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튜브 자동화 도전기 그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지난 1화에서 비싼 동영상 AI의 현실적인 비용 문제 때문에 계획을 수정했던 것 기억하시나요? 그래서 결국 이미지와 음성만으로 영상을 만드는 쉬운 뉴스라는 주제로 방향을 정했습니다. 혹시 1편을 아직 못 보셨다면 우측 상단 카드를 눌러 이전 영상을 먼저 보고 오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자, 오늘은 그 아이디어를 실제로 구현하는 날입니다. 제가 구상한 자동화 시스템의 전체 흐름과 제작 과정을 남김없이 보여드릴 텐데요. 영상 중간에 구독자분들을 위한 특별한 선물을 드리는 이벤트도 있으니 놓치지 마세요. 자동화 시스템이라고 하니 뭔가 거창해 보이지만 사실 원리는 간단합니다. 우리가 직접 손으로 영상을 만드는 흐름을 그대로 프로그램에게 시키는 거죠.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다면 일단 영상 하나를 만드는데 필요한 재료들을 순서대로 쭉 나열해 보면 됩니다. 뉴스 영상을 만들려면 가장 먼저 뭐가 필요할까요? 당연히 뉴스 기사 원본이 있어야겠죠. 그 다음 이 기사를 바탕으로 시청자들이 듣기 좋은 대본을 만들어야 하고요. 대본이 완성되면 전문 성우처럼 읽어줄 목소리, 즉 오디오 파일이 필요합니다. 영상은 소리만 있으면 안 되죠? 대본 내용에 맞는 화면, 즉 이미지들도 준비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이미지와 오디오들을 문제없이 저장할 공간도 필요합니다. 자, 이제 재료 준비는 끝났습니다. 이걸 잘 섞어서 영상으로 합치고 보기 좋게 자막도 입혀야겠죠? 마지막으로 완성된 영상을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하면 끝입니다. 어떤가요? 이렇게 단계를 나눠보니 생각보다 별거 없죠? 저도 이 흐름을 그대로 가져와서 다시 한번 구체적으로 정리해 봤습니다. 매일 네이버 뉴스에서 쓸만한 기사들을 긁어온다. 긁어온 기사를 AI에게 던져주고 50대에서 60대 어르신들이 이해하기 쉬운 60초짜리 쇼츠 대본으로 재창조시킨다. 완성된 대본을 일레븐랩스의 자연스러운 목소리로 변환한다. 대본의 각 문장에 어울리는 이미지를 AI로 10장 만들어낸다. 혹시 모를 오류에 대비해 지금까지 만든 대본, 음성, 이미지 파일들을 구글 드라이브에 차곡차곡 저장한다. 이미지와 음성을 합친 뒤 자막까지 자동으로 입혀 최종 영상 파일을 만든다. 마지막으로 유튜브 API를 이용해 제목과 설명까지 완벽하게 달아서 채널에 업로드한다. 이것이 바로 제가 앞으로 구축할 자동화 시스템의 전체 설계도입니다. 제가 영상에서 늘 강조하는 게 있죠. 바로 설계의 중요성입니다. 이렇게 명확한 설계도가 있으면 그 다음은 코딩이든 노코드든 그저 순서에 따라 실행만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정말 중요한 팁을 하나 드리자면 여러분도 코드를 짜기 전에 이렇게 글로 먼저 전체 흐름을 정리해보는 습관을 가져보세요. 만약 이 순서 잡는 것부터가 막막하다면 AI에게 이런 걸 만들 건데 작업 순서 좀 정리해줘 라고 요청하는 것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계획은 완벽하게 세워졌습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실제로 구현해야 할까요? 방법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파이썬 같은 프로그래밍 언어를 바탕으로 코드를 짜서 만드는 코딩 방식. 두 번째는 코딩 없이 블록 조립하듯이 기능을 연결하는 no-code 툴을 활용하는 방식입니다. 코딩은 제 입맛대로 모든 걸 만들 수 있고 장기적으로는 비용도 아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바이브 코딩으로 편하게 한다고 해도 최소 2주에서 3주는 좋게 걸릴 테고 중간에 에러라도 터지면 머리가 아주 아파지겠죠. 반면 make.com 같은 no-code 툴을 쓰면 적은 시간으로 전체 시스템을 빠르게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서버 관리도 필요 없고 문제가 생겨도 어디가 잘못됐는지 눈으로 바로 확인이 가능하죠. 물론 세상에 공짜는 없으니 매달 구독료를 내야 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고민 끝에 저는 no-code 툴을 선택했습니다. 왜냐고요? 솔직히 이 채널이 성공할지 실패할지 아직 아무도 모르잖아요. 애써 코딩을 했는데 만약 채널 방향을 수정해야 한다면 그 과정이 너무 힘들 것 같았습니다. 일단 no-code로 빠르게 만들어서 시장 반응부터 보고 어? 이거 진짜 되는데? 싶으면 그때 가서 하나씩 직접 개발한 모듈로 교체해 나가는 게 훨씬 현명한 전략이라고 판단했습니다. 아, 그리고 코딩 이야기가 나와서 말인데요. 혹시 1화에서 제가 시장 조사하다가 답답해서 직접 만들었다던 그 프로그램 기억하시나요? 키워드를 넣으면 경쟁 지수까지 분석해서 보석 같은 주제를 찾아주던 바로 그 프로그램입니다. 사실 혼자만 쓰려고 했는데 이왕 자동화 도전을 시작한 김에 함께 해주시는 구독자분들께 이걸 선물로 드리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 이벤트를 열기로 했습니다. 지금 구독해주시고 댓글을 아무거나 남겨주세요. 그리고 댓글에 있는 신청 링크를 통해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확인 후 제가 직접 만든 유튜브 주제 탐색기 프로그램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댓글이 있어야 제가 영상을 계속 만들 힘이 나거든요. 꼭 참여하셔서 공짜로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깜짝 이벤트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가장 현실적인 이야기를 해봐야겠죠. 자, 그럼 지난 화의 악몽을 떠올리며 가장 현실적인 비용 분석을 다시 해볼 시간입니다. 과연 이 시스템으로 쇼츠 영상 하나를 만들면 제 통장에서 얼마가 빠져나갈까요? 현재 환율 1,395원을 기준으로 계산해 봤습니다. 이걸 전부 더해보면 쇼츠 영상 하나를 만드는데 총 1,101원이 들어갑니다. 하루에 10개를 올린다고 가정하면 약 11,010원, 한 달이면 33만 원 정도가 되겠네요. 1화에서 봤던 클링 AI나 베오에 비하면 확실히 현실적인 금액이 됐습니다. 한 달에 300개의 영상을 만드는 비용이라고 생각하면 사실 엄청나게 저렴한 것도 맞고요. 하지만 당장 매달 33만 원이 나가는 건 여전히 부담스럽죠. 그래서 여기서 멈추지 않고 비용을 더 줄일 계획까지 세워봤습니다.
가장 큰 비용을 차지하는 영상 제작 툴이랑 이미지 생성, 이 두 가지는 다른 것으로 대체가 가능해 보였습니다. 영상 툴을 제가 직접 개발하고 이미지 모델은 지금보다 훨씬 저렴한 걸로 바꾼다고 생각해보면 영상 하나당 제작비가 1,100원에서 300원까지 떨어집니다. 한 달 33만 원이 10만 원 밑으로 내려가는 거죠. 이 계산이 딱 끝나는 순간, 아, 이제 수익이 바로 나지 않더라도 돈 때문에 접을 일은 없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비용 계산까지 마쳤으니 이제 드디어 설레는 마음으로 유튜브 채널을 만들 시간입니다. 채널의 정체성은 이름에서부터 시작되죠. 50대에서 60대 중장년층이 타겟이니 뭔가 친숙하고 정감 가는 이름이 필요했습니다. 아주 아주 깊은 고민 끝에 채널 이름을 이렇게 정했습니다. 바로 만수무강뉴스입니다. 장난치는 거 아니냐고요? 아닙니다. 저는 매우 진지하게 채널 이름을 정했습니다. 어르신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하는 마음을 가득 담았습니다. 좀 촌스러운가요? 하지만 어르신들께는 이보다 직관적이고 좋은 이름이 없다고 확신합니다. 채널의 컨셉 컬러는 눈이 편안하시도록 초록색으로 정했습니다. 자, 이제 만수무강뉴스라는 우리만의 집이 생겼으니 그 집을 24시간 돌려줄 자동화 시스템을 본격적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make.com을 이용해서 아까 설계했던 시스템을 직접 구현해 볼 텐데요. 아마 이 과정을 하나하나 자세히 보고 싶어 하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다만 이번 2화는 유튜브 자동화 도전기라는 컨셉에 맞게 전체적인 흐름과 제가 부딪혔던 문제들을 보여드리는 데 집중할 예정입니다. 자세한 설정 방법이 담긴 전체 튜토리얼은 제가 별도의 영상으로 제작해서 곧 공유해 드릴게요. 그러니 오늘은 저와 함께 큰 그림을 완성해 나간다는 느낌으로 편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전체 자동화 과정을 두 개의 시나리오로 나눴습니다. 첫 번째 시나리오는 대본 생성기입니다. 매일 새벽 알아서 네이버 뉴스를 수집하고 AI를 통해 대본 10개를 만들어서 엑셀에 자동으로 저장하는 역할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시나리오가 완성됐습니다. 흐름을 간단히 보여드리면 먼저 HTTP 모듈로 네이버 뉴스 기사들의 주소를 쫙 긁어옵니다. 그리고 AI에게 종합적인 뉴스 내용을 던져주고 쇼츠에 알맞는 대본으로 만듭니다. 마지막으로 그 결과물을 구글 시트 모듈을 통해 엑셀 파일에 착착 정리합니다. 간단하죠? 물론 말은 간단한데 여기서 프롬프트를 짜는 데만 정말 몇 시간을 썼습니다. 제가 원하는 tone and manner, 분량, 쉬운 단어 선택이 나오게 하기 위해 여러 번의 테스트를 거쳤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시나리오인 영상 제작 및 업로드 파트입니다. 엑셀에 저장된 대본을 하나씩 읽어서 영상으로 만들고 유튜브에 올리는 과정이죠. 이것도 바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두 번째 시나리오까지 모두 완성됐습니다. 첫 번째 시나리오에서 만든 엑셀에서 대본을 불러와서 ElevenLabs 모듈로 보내 오디오 파일을 만듭니다. 동시에 대본에 맞는 이미지 10장을 생성하고 이 재료들을 JSON to Video 모듈에 보내서 자막까지 입힌 영상으로 합칩니다. 마지막으로 유튜브 모듈이 완성된 영상을 제목, 설명과 함께 업로드하고 엑셀에 업로드 완료 표시를 남기면 끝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복병을 만났습니다. 바로 TTS, 즉 음성 변환 기능이었죠. 대본에는 한 개라고 쓰여 있는데 AI가 이걸 한 개가 아니라 1개라고 읽는다거나 영어를 이상한 발음으로 읽는 경우가 너무 많았습니다. 이걸 해결하려고 대본 생성 프롬프트를 다시 수정하고 ElevenLabs 설정값을 계속 바꾸는 테스트를 정말 오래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원래 계획했던 DALL-E의 이미지 생성 비용이 다시 봐도 부담되더라고요. 어차피 저렴한 모델로 교체할 계획도 있었으니 시나리오를 만들면서 플럭스라는 모델로 교체했습니다. 이미지 품질은 좀 떨어지지만 비용을 10분의 1 수준으로 크게 낮출 수 있었습니다. 덕분에 영상 하나당 450원을 아낄 수 있게 된 거죠. 품질이 좀 아쉬우면 나중에 언제든 다른 모델로 다시 바꾸면 그만입니다. 바로 이런 유연함이 제가 no-code 툴을 선택한 가장 큰 이유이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두 개의 시나리오가 모두 완성됐습니다. 첫 번째 시나리오인 대본 생성기는 매일 새벽 1시에, 두 번째 영상 업로더는 새벽 3시에 자동으로 실행되도록 스케줄까지 설정해뒀습니다. 이제 제가 잠을 자고 있어도 이 시스템이 알아서 새로운 뉴스를 찾아 대본을 쓰고 영상까지 만들어서 유튜브에 올려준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저는 지금 저렴한 비용으로 제작하기 위해 이미지를 생성하여 화면을 구성했지만 이 시스템은 나중에 얼마든지 바꿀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금 이미지 만드는 부분만 1화에서 봤던 클링AI 같은 동영상 생성 모듈로 바꿔주기만 하면 되는 거죠. 물론 이건 앞으로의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고요. 분명 예상치 못한 오류가 생길 거고 당분간은 계속 업데이트하면서 관리하는 데 집중해야 될 겁니다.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으니 결과물을 확인해 볼까요? 저도 여러분과 똑같이 지금 처음 확인하는 건데요. 함께 채널로 가보시죠. 보이시나요? 이렇게 영상들이 자동으로 올라와 있습니다. 디자인이 조금 알록달록하고 화려하죠? 솔직히 뉴스라고 하기에는 조금 정돈되지 않은 느낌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영상의 목표는 자동화 시스템이 실제로 작동하는가를 보여드리는 것이었기에 우선 기능 구현에 집중했습니다. 일단 며칠간은 이 디자인으로 운영하면서 시청자 반응을 살펴보고 데이터가 쌓이면 더 보기 좋은 디자인으로 개선해 나갈 예정입니다.
이제 모든 준비를 끝내고 업로드까지 마무리되었습니다. 과연 이 자동화 채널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을 수 있을까요? 그 결과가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다음 이야기를 기다려주세요. 다음 3화에서는 과연 이 시스템이 만들어낸 첫 영상들의 조회수는 얼마일지, 구독자는 정말 단 한 명이라도 생겼을지, 그 냉정한 첫 성적표를 여러분과 함께 열어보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